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 예수의 은혜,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자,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자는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보니까 반드시 최후 승리를 얻게 됩니다. 말씀을 잃어버리는 자, 마치 우리의 행방을 잃어버린 자와 똑같습니다. 그리고 어디로 갈지 몰라서 방황하게 됩니다. 그럼 말씀을 붙드는 자는요, 분명한 표대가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표대를 가지고 나아가기 때문에 힘들고 어려워도 믿음의 승리자가 됩니다. 연말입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연말 정리 잘하시고 연말을 살아가는 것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에 대한 도전입니다. 연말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끝맺음을 하려 합니다. 그래서 이건 끝내고 이거 끝내고 이거 끝내가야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니에요. 이 연말을 살아간다는 것은 1년을 정리하는 것도 있지만 2024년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는 끝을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새로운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의 죽음은요, 끝이 아닙니다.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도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끝이 아니에요. 끝이 아니라 새로운 내일, 새로운 비전, 새로운 우리에게 주시는 희망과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연말이 되면 늘 고백하는 게 있죠. 보라, 새 일을 행하리니. 우리가 연말을 살아가면서 2023년을 되돌아보면서 힘들고 어려웠던 과정도 있어요. 그러나 거기에서 내일에 대한 소망을 꿈꿀 수 있는 것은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의 말씀을 붙들기 때문에 우리는 또다시 일어나서 기도하고 도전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죠. 이 요한계시록의 삶을 보면요, 어쩌면 절망의 시대를 살아갑니다. 앞이 어둡습니다. 언제 이것이 끝날지 모릅니다. 핍박이요. 핍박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있어서 정말로 보이지 않아요. 왜요? 세상의 힘과 세상의 권력과 세상의 세력은요, 너무 커 보이거든요. 그런 환경 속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사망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본다면 죽음은 어쩌면 세상 사람에게는 끝이라고 얘기하지만 아니요. 우리에게는 새로운 도전과 소망과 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취할 것은 무엇입니까? 10장입니다.
10장 1절입니다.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아멘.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무지개 무엇입니까? 창세기에 보니까 무지개를 처음 본 시간이 있습니다. 그것은 노아가 홍수 이후에 이제 하나님의 언약의 표징으로 무지개를 봅니다. 그 전까지는 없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귀한 무지개를 보여주면서 이 무지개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노아에게 주신 약속, 온 인류에게 주신 약속을 되새김하라는 거죠. 우리도 비온 후에 날씨가 또 좋을 때는, 비온 후에 좋을 때는 무지개를 봅니다. 이 무지개를 통하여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이에요. 그 언약의 약속, 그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를 다시 회상해 보는 거예요. 물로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예요. 이 약속을 가지고 힘센 천사가 오겠다는 거예요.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그래서 다 이어서 본 게 무엇입니까? 2절이요. 그 손에는 펴놓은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그 손에는 펴놓은 작은 두루마리를 들었다는 거예요. 두루마리 약속을 들었다는 거예요. 지금 이 환상을 보고 있는 요한은 그 약속을 들고 오는 이 천사를 보게 되는 겁니다. 그 약속은 어떻게 돼야 합니까? 아, 내가 약속 들었어. 내가 약속 보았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일날 교회 나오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합니다. 듣습니다. 거기서 끝나는 것이 신앙생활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천사가 무지개 언약을 들고 약속을 가지고 와서 그 펴놓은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서 있습니다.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바다와 땅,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만물 속에, 세계 속에 이 말씀이 언약이 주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그 약속을 어떻게 해야 하냐 이거예요. 읽고 듣고 끝납니까? 아니죠. 이 약속을 어떻게 하느냐? 9절입니다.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고 했습니다. 왜요? 이 천사가 가지고 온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냥 야, 여기 두루마리가 있어. 두루마리는 뭔데요? 하나님의 약속, 성경의 말씀을 의미하죠. 그 당시에는 두루마리가 성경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걸 본 거예요. 우리로 말하면 이 성경책에 보여진 거랑 똑같은 거죠. 이 성경책에 보여졌을 때에 이 요한은 이것을 나에게 달라. 그랬더니 천사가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천사가 갖다 먹어버리라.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라고 말합니다. 말씀은 내 안에 거해야 합니다. 즉 말씀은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너에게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먹는다라는 표현을 해요. 그 말씀을 내 마음에 먹는다, 내 심령에 먹는다, 내 육신에 먹는다. 그래서 요한에게 천사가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갖다 먹어버리라. 그래서 내 안에 그 말씀을 소유하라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먹을 때 너에게 증상이 나타날 거다. 그 무엇입니까? 입에는 꿀같이 달아요. 그러나 내 배에는 쓴다. 먹을 때는 좋은데 그 말씀이 내 안에 소화될 때는요, 쓰다는 거예요. 이게 문제인 거죠. 말씀은 그냥 받으면 아 그래 그래 이것은 축복인가 보다, 이건 은혜인가 보다라고 말하지만 그 은혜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요, 말씀이 얼마나 쓴데요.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는 사건, 이 사건은요 그냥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갔기 때문에 믿음의 조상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말씀을 받고 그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는요 쓰디쓴 삶을 살아갑니다. 그건 뭡니까? 구별된 삶인 거예요. 그냥 내가 내 맘대로, 내 기분대로, 내 감정에 의해서 신앙생활하는 것, 그건 쉬워요. 그러나 거룩한 삶, 구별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요 쓰디쓴 고통이 내 안에 와요. 아브라함에게 쓰디쓴 고통은 무엇입니까? 내 독자 이삭을 바치는 믿음이죠. 내 독자 이삭을 바친다는 거, 그거 엄청난 속에요 쓰디쓴 고통이 옵니다. 아예 내가 죽는 게 편할 것 같아요. 그 청소년이 된 아이 얼마나 이쁘고 사랑스럽겠습니까? 늙은 내가 죽어야지 그 어린 이 아이가 죽는 게 말이 됩니까? 그런데 아브라함은 순종합니다. 순종은요 정말로 쓰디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나가는 것, 이건요 정말로 쓰디쓴 고통이 없으면 순종하지 못해요. 내 주머니에 있는 생활비 전부 이것을 주님께 드린다, 하나님께 드린다, 그거 쉽지 않죠. 쓰디쓴 고통이죠.
사르밧 과부가 마지막 먹고 죽으려 했던 그 떡, 내 아들에게 주면 그 아들이 그 마지막 먹고 어쩌면 자기들이 죽음을 준비하는데 엘리야가 그것을 달라라고 말합니다. 줘야 합니까? 말아야 합니까? 그 순종의 삶을 산다는 건요, 쓰디쓴 고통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길을 갈 수 있다는 것, 그거 쉬운 거 아닙니다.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것도 쉬운 게 아니죠. 그러나 이 쓰디쓴 이 말씀을 내가 먹고 순종할 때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언약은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10절 볼까요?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말씀에 순종하여서 두루마리를 갖다 먹었습니다. 내 안에 들어왔습니다. 내 안에 믿음으로 아멘 하면서 받아들였습니다. 받아들일 때 그때는 입에는 꿀같이 달았어요. 좋네. 좋아. 그런데 이제 결단하고 살아보려고 하니 배에서 쓰다는 거예요. 책망의 말씀이, 권면의 말씀이 그냥 받을 때는요, 나를 위해서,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 이 말씀을 주었지 라고 해요. 그러나 그 말씀을 되새김하고 되새김하고 되새김하면요, 아 진짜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의 옳은 말씀은요, 내 안에 단 것 같지만 내 안에서 부대낌이 와요. 그래서 아 미치겠네, 아 어떡하지, 이걸 어떻게 해야 해 하면서 내 안에서 계속적으로 속에서 이게 거부감이 와요. 왜요? 내 안에 속사람 때문에 그래요. 내 안에 나도 모르는 속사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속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순간 그것이 거부감이 일어서 싸워요. 내 안에 악한 영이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잖아요. 하나님의 영이 들어가잖아요. 속에서 부대껴서 싸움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반응이 일어납니다. 소리를 치기도 하고 몸이 뒤틀어지기도 하고 역반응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것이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왜요? 나도 모르는 내 안의 죄악이, 나도 모르는 내 안의 악한 영이, 나도 모르는 내 안에 육신의 생각이 나를 압도하고 있었어요. 그러나 그 말씀을 은혜로 받고 그 말씀을 살아가려 하니까 거기에서 반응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 반응이 나쁜 게 아니라 아, 내 속에 이러한 어둠의 역사가 있었구나를 깨닫고 싸워야 합니다. 말씀으로 싸울 때에 그 말씀이 내 속에 더러운 이 악한 사단 육신의 생각의 마음을 이겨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마지막 이 거룩한 말씀이 내 안에 들어가서 싸우니까요, 우리는 반드시 이러한 역사가 나타납니다. 11장 15절입니다. 11장 15절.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아멘. 세상 나라가, 세상에 있는 모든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아멘. 우리에게도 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의 삶이, 나의 모습이, 나의 육신이, 나의 결정과 나의 판단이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주님께서 나의 왕노릇 하게 도와주옵소서. 내 삶에서, 내 인생에서, 내 가정에서, 내 판단과 내 계획 속에서 오직 주님만 왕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나는 주님의 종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왕이 되고 내가 종이 될 때에 우리는 순종하는 삶을 살죠. 그분께서 어떠한 말씀을 주시든지 우리가 그 은혜 가운데 순종하는 믿음의 삶이 된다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내가 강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내가 권세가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내게 특별한 파워가, 능력과 역사가 있기 때문이 아니에요. 오직 승리의 비결은 한 가지입니다. 12장 11절이요. 12장 11절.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승리의 비결 두 가지를 말합니다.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바를 때 우리는 승리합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기 전에 자신들의 이 집의 문설주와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를 때 사망의 영이, 죽음의 영이 그 집을 유월 뛰어넘었습니다. 그래서 그 가정은 평안했습니다. 안전했습니다. 장자가 살아났습니다. 우리에게도 그 어린 양의 피가 날마다 우리의 심령 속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악한 영의 꾀임에 빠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단 마귀의 꾀임에 빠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 유혹에 넘어지는 자가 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단은요, 온 천하를 꾀는 자랍니다.
그 꾀는 자는요, 오늘도 우리들의 심령을 꾀고 있다는 거예요. 유혹하고 있다는 거예요. 목사인 저에게도, 우리 권사님들에게도, 집사님들에게도, 성도님들에게도, 우리 주의 청년들에게도, 자녀들에게도 이 악한 사단 마귀는 천하를 꿴답니다. 아, 나는 목사님 저는 괜찮습니다. 아니요, 바로 당신이요. 바로 저 자신이요. 사단 마귀는 여전히 우리를 꾀고 있다는 거예요. 유혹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도 간사하게요. 그러한 사단을 우리가 이기지 못해요. 왜요? 약점을 너무 잘 알거든요. 돈을 좋아하는 자는 돈에 굴리요, 명예를 좋아하는 자는 명예를요, 이성을 좋아하는 자는 이성 가지고 장난질해요. 자기의 약점을 가지고 얼마나 잘 유혹하는지. 사단 마귀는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의 약점을 기가 막히게 알고 있어요. 귀신같이 알아요. 그렇게 꾀는 사단을 우리가 어떻게 이길 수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찬송가를 하죠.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면 뭐죠? 오직 주의 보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능력은 다른 게 아니에요. 끝까지 어린 양의 피, 그 피를 우리 심령에 발라야 합니다. 우리의 육신에 발라야 합니다. 우리의 가정 가운데 피뿌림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도 이 어린 양의 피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이 피를 통하여 거룩하게 하시고 정결하게 하시고 악한 영의 사망영이 이 자녀를 넘어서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이 어린 양의 피만 바른다고 됩니까? 두 번째 중요한 게 있죠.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할렐루야. 자기들이 뭐 하는 거요? 증언하는 말씀. 누가 증언하래요? 누가 증언한대요? 자기들이요. 우리들이, 여러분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이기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고백하는 말씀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가 증언하는 말씀이요. 그래서 2024년 퓨어를 정했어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선포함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승리해 보자는 거예요. 내 눈에 아무런 증거가 보이지 않아도 약속의 말씀을 2024년에 선포하자는 거예요. 끊임없이 선포하는 겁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배우자에게, 우리 가정에게, 우리 교회에, 이 땅 가운데 믿지 않는 자들에게 증언의 말씀을 내가 선포하는 겁니다.
아, 되겠어? 안 될 거야. 힘들어, 어려워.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주여 나에게 이 2024년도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주여 이 약속의 말씀을 오늘 내가 선포합니다. 선포할 때에 그 말씀이 어둠의 권세, 악한 사단 마귀 권세를 이기고 승리하게 도와 주옵소서. 자기들이 선포하라는 거예요. 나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내가 증언하는 거예요. 그래야 그 약속의 말씀이 내 안에 역사하죠. 약속의 말씀을 받았어요. 그런데 이게 정말로 될까? 이게 정말 되겠어? 에이, 안 되겠지. 그 사람은요, 약속의 말씀을 선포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나에게 주신 레마의 말씀, 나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면요, 그 사람은 그 말씀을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 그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하여 악한 사단 마귀를 마지막에 보니까 한번 따라합니다. 이겼으니. 할렐루야. 이기는 신앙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 마음을 이기시고요, 내 생각을 이기시고요, 내 환경을 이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린 양의 피를 붙들어야 하고요, 증언하는 말씀을 내 입술로 선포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에게는요, 2024년이 다시 한번 소망을 붙들고 꿈과 비전을 붙들고 나아가서 정말로 그들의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그 거룩한 믿음을 통하여 우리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기도합니다.